이 시간에는 불편한 기독교의 자화상이란 제목을 가지고 생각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신학을 공부하고 전도사를 거쳐서 목사와 선교사로 살아온 지 어느덧 45년이 흘렀습니다. 돌이켜보면 나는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마음과 생각을 거룩하게 지키고 다스리는 데 더 많은 애를 썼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내 삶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기를 바랐고, 세상의 눈으로도 최소한 성직자로서 상식에 어긋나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최근 한 가지 사실을 뼈아프게 깨달았습니다. 기독교인들이 그들이 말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열정은 성경이 말하는 방향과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뒤늦게 이 진실을 깨달았지만 오히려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만약 너무 일찍 알았더라면 나는 나 자신을 지켜낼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많은 기독교인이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 교회에 나가 예배하고 기도하기보다는 자기 생각을 하나님께 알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데 더 관심이 있습니다. 예배와 기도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한 통로가 아니라 어느새 신의 힘을 빌리려는 수단처럼 변해버렸습니다. 나는 이런 태도가 이단이나 미신에 빠진 사람들에게만 있는 줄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오늘날 너무나 많은 교회의 현실이라는 사실을 이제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말로는 외치지만 실상은 세상의 부귀 영화를 더 가까운 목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진리와 공의를 말하면 시큰둥하고 축복과 번영을 말하면 아멘이 터집니다. 목회자는 성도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도록 진리를 가르치기보다는 자신에게 충성하도록 만드는데 더 힘을 쏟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그것이 옳지 않다는 것을 알면서도 목사에게 줄서기에서 밀리지 않기 위해 스스로 지쳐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성경을 바르게 가르치고 진실하게 목회하는 목사보다 세상 권력과 결탁하고 듣기 좋은 말로 불의를 감추는 교회를 더 좋아합니다. 불의한 권력을 위해 기도하고 핍박받는 자를 외면하는 목사를 오히려 거룩한 능력자로 여기며 섬깁니다. 진리와 공의보다 탐욕이 채워지기를 더 사모하는 현실이 서글픕니다. 기독교는 자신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려고 성찰하기보다 타인을 변화시키겠다는 사명감에 불타고 있습니다. 자기 눈에 들보는 감추고 남의 눈에 티끌을 들추며 죄를 회개하기보다 죄를 합리화하는 데 더 능숙해졌습니다. 정직한 과정보다는 크고 빠른 결과에 집착하고 좁은 길보다 편한 길을 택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들어간다고 하셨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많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려는 자는 드뭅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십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이해하지 못하면 결코 이웃을 긍휼히 여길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긍휼을 기뻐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고 진정한 기도도 불가능합니다. 진리와 공의 안에서 살겠다고 때로는 고집스럽게 버티며 살아왔지만 부족함은 없었습니다. 군중이 아닌 소수의 성도와 함께 드린 예배에서도 진리를 나누는 기쁨은 컸고 그 은혜에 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의인은 이 세상의 여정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 걸맞게 다듬어지고 단련되어 가는 존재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십자가이며 고난 속에서 성숙해가는 믿음의 길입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욥은 사랑의 하나님에 대한 소망과 확신으로 강하고 담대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공정한 판결을 받지 못하게 하시니 괴롭지만 내게 아직 호흡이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내 코에 있는 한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결코 율법주의적이고 기복주의적이며 신비주의적인 너희가 옳다고 말할 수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 역시 이 시대의 기복주의와 신비주의, 율법주의가 옳지 않다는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소리만 요란하고 열정만 가득한 예배보다 진리 안에서 행하는 삶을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이름을 도구처럼 이용하고 있는가? 지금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깊이 돌아볼 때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